예수님께서는 전도 여행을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 또 시몬의 장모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찾아 꿇어 엎드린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예수님을 드러내지 말라고 경고하셨지만 고침받은 사람은 마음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고, 고쳐주신 것을 널리 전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기 때문에 예수님은 드러나는 곳에 있지 못하시고 한적한 곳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님은 다시 동네로 들어오셨고 그 소식을 듣게 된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도를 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전하셨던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한 사람, 바로 중풍병자를 통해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님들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내용입니다. 본문에는 이 병자를 위해서 네 명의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서기 위한 노력과 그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마태복음 구 장과 누가복음 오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을 듣고 직접 그분을 보기 위해서 몰려왔죠. 그 사람들 속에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침상채 들고 왔습니다. 그러나 그 네 사람들은 다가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아이디어를 내었죠. 그것은 지붕을 뜯은 후에 침상에 줄을 달고 예수님 앞으로 천천히 중풍병자를 달아내리는 거였습니다. 그들은 그 생각을 바로 실행했습니다. 병자는 예수님 앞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켜보셨고 더 나아가 그 네 사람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마가의 시선은 단순히 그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마태, 누가까지도 이 순간을 향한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행위 그 자체에 집중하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보신 것은 그 사람들의 중심이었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신 예수께서 능히 중풍병자도 고치실 수 있다는 그 사람들의 마음. 비록 그 믿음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까지는 아닐지라도 예수님은 그 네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 앞에 죽은 듯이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부르셨죠. 작은 자야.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이 사람아 라고 부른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작은 자 혹은 이 사람아 라는 단어는 약간 상대방을 하대하는 듯한 느낌을 주지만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son, friend, 그러니까 아들, 친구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에서 이 단어는 테크논이라고 쓰여 있는데 이 단어의 주된 의미는 육신의 자녀를 뜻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일곱 구절 정도에서 사용되었고 이 부분과 십 장 이십사 절 외 모두에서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속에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위에 사람이 손 아랫 사람을 다정하게 부를 때 사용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테크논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부를 때에 쓰였던 단어였으며 요한일서에서 사도 요한이 그리스도인들을 호칭할 때 사용했던 단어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안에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작은 자라고 부르신 것은 그를 존중하신 것이고 그를 귀중하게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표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다정하게 부르시며 안심시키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기 전에 그에게 반드시 필요했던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죄사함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오 절입니다. 다 같이 오 절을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은 죄사함을 선포하심으로써 이 침상에 누워있는 그의 병이 죄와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선포는 병자의 죄가 사해졌음을 확증하는 동시에 예수님 자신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확실하게 분명하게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죄사함에 대한 선포는 서기관들에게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정권을 임의로 집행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서기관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저항하고 반발하는 이유에는 여호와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유대교에 근거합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보게 될 때 이들의 말은 죄사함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서기관들이 직접적으로 말로 표현하지는 않았음에도 예수님이 이들의 생각을 미리 알고 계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신적 권위를 갖고 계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서기관들의 반발은 예수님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지니신 분이라는 걸 공개적으로 드러낼 뿐입니다.
예수님의 죄사함에 대한 선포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술사처럼 신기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병을 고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바로 우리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병을 낫게 하는 것보다 더 근원적인 병, 즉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신 인자이신 것입니다. 본문의 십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네, 맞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인자라고 칭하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자신을 인자라고 칭하신 것은 구약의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보았던 인자와 연결됩니다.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다니엘이 본 인자는 소멸되지 않는 영원한 권세를 지닌 자, 하나님의 권세를 행할 수 있는 자였습니다. 또한 권세를 받아 모든 백성과 나라들을 다스리고 통치권을 행사한 자였습니다. 다니엘의 인자는 최종적인 판결권을 가진 자입니다. 따라서 자신을 인자라고 밝히신 예수님이 병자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최종적인 권세를 행사하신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죄사함의 권세를 지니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세를 지닌 인자이기에 병자의 죄도 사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병자의 죄를 사하신 예수님이 이제 그가 그토록 듣고 하고 그토록 듣고 싶어 했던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의 십일 절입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 즉시 병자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굳어있는 그의 온몸에 혈액이 돌고 따스한 온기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무기력함과 고통이 사라지고 몸 구석구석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샘솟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겠다는 긍정적인 생각까지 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의 죄 용서에서 멈추신 것이 아닙니다. 육신까지 치료해 주셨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시며 우리 몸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그를 치료하신 이후에 사람들을 피해 곧장 그 자리를 떠나신다거나 서기관들과 논쟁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고침받은 병자가 가야 할 곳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곳, 그곳은 병자의 집이었습니다.
당시 사회가 공동체 사회였다는 것을 고려해 본다면 이 병자의 가정은 그가 병에 걸린 후에 정상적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중풍병자의 몸처럼 마비된 그의 가정은 분명히 사회에서도 고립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의 병든 몸을 고치신 후에 집으로 가도록 하신 것은 그가 다시 집을 세우고 정상적인 사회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고침받은 병자는 예수님께 새로운 삶을 받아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병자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 나아가자 서기관들을 포함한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죄사함 선포를 듣고 속으로 정죄했던 서기관들이 실제로 병고침의 현장을 목도했을 때, 그리고 이러한 일을 도무지 보지 못했다고 크게 웅성거리며 놀랬던 사람들 모두 그 자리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죄 용서의 선포를 했을 때만 해도 예수님이 신성 모독을 했다고 여기는 이 긴장 속의 상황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현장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모습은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이 모두 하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병자의 영혼뿐 아니라 육신 그리고 사회적 생활까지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총체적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은 병자의 영혼과 육신뿐 아니라 공동체와 사회까지도 움직이고 변화시키시는 힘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중풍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침상에 누워 움직일 수 없었던 병자는 무기력했고 고통과 두려움에 쓰디쓴 열매를 먹으며 살아왔습니다. 중풍병자에게 죄의 문제는 정말 심각하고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병이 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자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더 나아가 죄에 숨어있던 병까지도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또한 누워있던 병자와 같이 죄의 고통, 두려움 속에 움직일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자신의 테크논, 자신의 작은 자라고 다정하게 불러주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시고 병든 우리 영혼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까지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고통, 아픔, 눈물을 사랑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고 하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일으키시어 사명의 자리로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기억해야 할 영원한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능력과 권세가 충만하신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나아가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앞으로 나아갈 때 그분은 우리의 죄뿐 아니라 모든 고통과 두려움의 문제에서 우리를 기꺼이 건져내실 것입니다. 이 명절의 마지막 휴일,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을 끝까지 마음에 품고 행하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이 생명 바치시기까지 아버지의 뜻을 위해 살아가셨던 것처럼 우리 삶의 순간에 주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주님께서는 나의 모든 죄, 아픔과 고통을 만지시고 해결하시는 주님이심을 믿게 해달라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나머지 시간 하나님께 간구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